자, 세 분 왼쪽부터 함께 보겠습니다. 네, 다정한 가족이네요, 정말. <laughs> 네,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. 네, 지금까지는 굉장히 노멀한 그 포즈를 취해주셨는데 우리 그 뭐 스티커 촬영할 때 뭐 멋진 포즈들 많았다면서요. 그런 거 한번 할까요? 예, 멋있는 포즈? 뭐 볼하트도 좋고 아니면 뭐 재미있는 포즈? 예, 좋습니다. 그런 거. <laughs> 양쪽에서 귀 만들기? 동하군은 어떻게 할까요? 음. 네, 좋습니다. 너무 예쁘네요. 두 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굉장히 자연스럽고 밝았던 그런 현장 분위기를 내는 데는 세 분의 그런 어떤 실제의 친밀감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떠셨어요? 현장에서. 네.
현장에서 그냥 촬영할 땐 저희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치-, 이렇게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고, 같이 또 밥 먹고 <laughs> 같이 또 뭐 쉬는 시간에 얘기하다 보니까, 그리고 또 동화에 또 약간 이렇게 귀엽게 또 재롱 피는 그런 모습들도 너무 귀엽더라고요. 뭐 옆에 뭐 피아노 있으면 피아노도 막 쳐주고, 그리고 워낙 애가 어른스러워서 극중에 그런 동명이하고 자연스럽게 매칭이 됐어요. 동명이도 약간 엄마가 걱정할까 봐 괜찮은 척, 아빠한테 괜찮은 척 하는 그런 아들이었듯이 음, 동하 군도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챙겨주게 됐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동하한테 많이 정말 배웠습니다. 그 당시에 초등학교 학생들이 쓰는 유행어도 많이 배우고, 네, 그리고 아, 저희끼리 소품 사진 영화에 나올 텐데 스티커 사진이 필요해서 세 명이서 이제 소품 사진 찍으러 촬영 다 끝나고 아, 시간을 내서 스티커 사진 방문해서 찍었는데 그, 그래서 나눠 가졌잖아요, 저희가.
호흡이 장난 아니에요.
네. <laughs> 그래서 저는 심지어 뭐 잠깐의 에피소드라면 그래서 그거를 지금 이렇게 저 항상 집에 크게 좀 제가 작업했던 것들 모아놓는 칸이 있는데 거기에 가족 사진처럼 이렇게 붙여놓고 네, 종종 보면서 네, 웃고 회상하고 그랬습니다.
<laughs>
네.
어, 저도 두 분이 너무 편하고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먼저 이렇게 쉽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고 어, 그래서 더 사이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어떤 분이 그 분위기 메이커를 했나요?
어, 뭐 아무래도 또 극중에 중재자 역할을 하신 또 아빠의 역할이 되게 컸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흔히들 말하는 부자의 그런 케미 있잖아요.
네.
정말 정말 시시콜콜한. <laughs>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요.
네, 뭐 엄마랑 아이랑 막 이때는 낮에는 좋았다가 밤에는 안 좋았다가 막 이러니까 네, <laughs> 옆에서 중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네, 네.
동하군은 어땠어요? 현장에서 엄마와 아빠와의 그 사이?
아, 두 분 다 너무 편하게 잘 해주셔서 어, 대화도 잘 걸고 연기하는 데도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영화가 가족의 사랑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어, 이 영화를 보고 이천이십육 년도 행복하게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 어른스러워.